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네. 자, 이제 앞에 양장 교수님이 소개를 안 해주셨어요. 원래는 이제 아주 유명한 탤런트를 소개한다고 이제 이러고 딱 빠지는 거였는데, 네. 그래서 자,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노래를 부를 거예요. 제가 잠시만요. 네, 제가 예전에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어디서 더웨일즈 콘서트를 하게 되면 노래를 부르겠다라고 말씀을 어디선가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그게 생각이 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단 부를 곡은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고 저도 아는 적재님의 달라라는 곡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저도 <laughs> 네, 아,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진짜 대단하십니다. 가볼게요. 너무 떨려. 기억해 널 처음 봤던 날 어색해 말 못하던 내게 환하게 미소 짓던 내게 난 녹아버렸지. 괜히 무심한 척했지만 너랑만 자꾸 눈이 마주쳐 따분한 내 얘기도 넌 재밌다며 웃었어. 네 앞에서 자꾸 헛소리만 하게 돼. 내 맘은 이런 게 아닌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또 하루 지나가. 너와 난 달라 달라져 너무 달라. 그래서 더 안 달라. 근데 넌 몰라 몰라도 너무 몰라. 이렇게 널 원하는 날 한순간 빠져버렸어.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 한 번도 이런 적 없었어. 아마 나 사랑에 빠졌나 봐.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어떡해. 네 앞에서 내 헛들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다시 갈게요. <laughs> 2절부터 다시 갈게요. 네 눈앞에서 자꾸 어슬렁거리게 돼. 내 맘 뭐지? 망했어. 아, 망했어요. 네. 네, 아, 뒷부분 <laughs> 죄송해요. 1분이나 남았어. 네, 제가 진짜 연습 진짜 많이 했는데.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사실 이 공연장에서 공연을 몇 번 해봤어요. 여러 번 해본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 가운데에 제가 앉아가지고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날이 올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이 자리에서 기타 치고 이렇게 했었는데 다른 가수분들이랑. 근데 이제 더 웨일즈로 여기 공연하러 오고 그리고 이제 이런 시간도 생기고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그리고 이제 제 시간이 이제 끝나가는데 일단 다음 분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 분은 이제 저희 팀에 베이시스트가 한 명 더 있어요, 사실. 그래서 베이시스트 김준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더웨일즈에서 건반 치고 있는 김준서고요. 제가 이번 자기 PR 시간에 준비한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은 무슨 악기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뭐 각자 다, 감사합니다. 그쵸. 건반이 짱이죠. 그치만 저는 베이스를 제일 좋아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베이스가 좋았고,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 엄마를 쫄라서 베이스를 사갖고 혼자 이렇게 연습을 하곤 했는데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 여러분들께 제 베이스 연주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괜찮으시겠죠? 그러면은 바로 이게 좀 크네요. 시작하겠습니다.
숲에서 노루가 뛰논다. 불이 있다, 늪이 있다. 딸과 아들이 불과 늪으로 가는데 노루가 뛰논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제 베이스 연주는 잘 들으셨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연주를 하니 떨려갖고 실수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네, 나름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 다음 순서로는 우리 한겸 군이 이제 저희 더웨일즈의 간판이죠. 얼굴 보컬리스트 한겸 군이 대기 중인데 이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얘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한겸 군이 하는 모든 발언은 저희 더웨일즈의 정치적 견해와 진짜 100% 무관함을 명명백백히 밝히는 바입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여기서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저희 더웨일즈 김한겸.
나 유단자야.
쳤어, 쳤어.
Who are you?
자리에 앉아.
너는 누구야?
자리에 앉아.
너는 누구야?
자리에 앉아.
누구야?
쳤어.
벌써 먼저 말해. 누구야?
자리에 앉아. 더웨일즈.
나는 노숙자야. 터벅터벅 나의 일상. <clears throat> 뭐야 이게? 아, 핸드폰으로 하려고 했네. 잠깐만 기다려요. 당황했으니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여러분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벌써 1분 30초가. 네, 저의 자기 PR 시간을 저도 시작을 해볼 건데 앞에 형들이 재밌는 거 많이 했으니까 저는 그냥 간단하게 오픈 채팅방을 열어서 질문을 받으려고 합니다. 네, 오픈 채팅방의 제목은요, Flight, 영어로 flight.